안녕하세요, 밤설입니다. 오늘은 제가 택배비 포함 삼만 육천 박을 제가 준비해봤는데요. 인스는 진짜 양이 많게 준비해봤고 진짜로 남는 거 없이 한번 구성을 해봤습니다. 그럼 구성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이건 키친스들이랑 키친스들이 이 정도 들어간다고 생각해주시고요. 그냥 이름 설명은 귀찮아서 별로 하지 않을게요. 그리고 이것도 키친스들 이렇게 들어가고요. 그 다음에 여기에 인스가 또 들어가는데 복숭아 소녀 투명 인스, 어머 삐뚤어졌다. 복숭아 소녀 투명 인스 한 세트, 그리고 뭉시멜로우 투명 인스 한 세트, 그 다음에 떡메모지는 총 세 권이 들어가는데 이분양이 떡메모지 한 권, 이거, 이거는 모치 스테이크 떡메모지 한 권. 여기다가 화이트 젤펜이 있는데 어, 이런 걸로 이런 젤, 흰색깔 젤펜으로 쓰면 진짜 되게 귀엽거든요. 이걸로 쓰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는 복숭아 소녀 떡메모지 한 권, 그 다음으로는 이거 벚꽃 디저트 키치라고 생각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청리양님 출처입니다. 그 다음에는 한 세트 들어가고 이거는 롤리팝 소녀 한 세트, 큰 이거 여울리님 도안이에요. 이거는 디오다님 출처, 그 네이비 소녀 두 세트 들어가고 요거는 물망초 안개꽃, 여기 물망초 안개꽃 있죠? 이거 우인화인 거예요. 이것도 디어다운님 출처. 그 다음에 이거는 구름캔디 출처 스위츠걸 한 세트, 이것도 구름캔디 출처 파우, 파자마 파티 한 세트 들어가고요. 그 다음에 이거 베어인데 이거 피크닉 베어 이 사이에 들어가게 해주고요. 그리고 이거랑 이거 베레모 베어 원피스 베어입니다. 여기다 넣어줄게요. 이제부터는 되게 백장 덩어리씩, 아! 백 장으로 덩어리가 들어가요. 잡아줄게요. 이게 너무 이거 오파오파 소녀 도무송 원형 도무송이에요. 이렇게 딱 떼지는 거. 그 다음에 이거 아까 나왔던 원피스 베어 백 장, 그리고 이거는 베레모 베어 백 장, 그 다음에는 이거 피크닉 베어. 진짜 이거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. 진짜 제가 진짜 조, 좀 최애로 좋아하는 도안 중 하나이고요. 백 장 들어가고 이제 이거는 아까 여기 나왔던 거 도무송인데 유광 무광 버전으로 둘 다 발주했거든요. 이거 백, 각각 백 장씩, 재질당 백 장씩 여기다 딱 껴줍니다. 총 인스를 제가 하나하나 세봤는데 약 천이백 장쯤 된 것 같아요. 네, 그럼 여기까지 택배비 포함 삼만 육천 박 구성 영상이었고요. 많이 많이 구매해주셨으면 좋겠고, 랜덤 박스는 이게 설명창 안에, 아래, 설, 아래에 <laughs> 있는 설명창에 오픈 채팅방 링크로 들어와 주시면 랜덤 박스 주문 제작을 해드립니다. 말이 자꾸 꼬이는 점 정말 죄송, 죄송드리고, 그러면 많이 많이 구매해주세요. 안녕.